안녕하십니까. 이준석 전 대표의 자멸정치의 한계는 어디까지냐? 언제 이 이준석 전 대표의 자멸정치가 끝날 것이냐? 많은 사람들이 스님한테 문의를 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스님이 예상하기로는 이준석 대표는 지금 을목에 들어와 있습니다. 이 사주에서 이준석 전 대표의 그 영상을 너무 많이 올려놔서 이제는 스님 이 영상만 봐도 아, 어느 운이구나. 이 관재입니다. 관재. 이 관재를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자, 지금 그래도 그래도 지금 계속 본인이 잘했다고 잘하고 있다고 지금 계속 모든 언론을 동, 동원해서 거기에 또 누가 가세를 합니까? 또 민주당에서 가세를 합니다. 예, 그래갖고 아주 지금 신이 났습니다. 자, 우리가 애초에 이천이십일 년도에 국민의힘 당대표 선출을 할 때 참신한 이공삼공 젊은 사람, 젊은 정치, 아, 이 획기적인 변화다. 많은 사람들이 응원을 했고 지지를 했습니다. 예. 그래서 당대표가 됐는데 그때 당시에 마치 초봄에 심산유곡에 한 그루의 일송종 위에 사뿐히 가라앉은 학 한 마리를 연상했을지도 모릅니다. 그 우아한 자태를 뽐내고 있는 그 학 한 마리를 연상을 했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아, 이제는 뭔가 정말로 젊은 정치, 대한민국에도 어떤 정치의 변화가 오고 있구나. 많은 사람들은 그렇게 해서 지지를 보낸 것도 또한 사실입니다. 오늘날 그 우아한 자태를 뽐내고 있던 학 한 마리는 밀가루를 묻힌 까마귀였다. 결국은 자기의 속내가 드러났다. 날이 갈수록 그래서 국민들의 실망도 크고 또 특히나 국민의힘 당에서나 윤석열 정부에서나 윤석열 대통령도 아 이제 많은 국민들이 또 민주당에서도 이건 어느 선을 넘은 것이다. 아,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은 것이다. 레드라인이라고 그럽니다. 그런 경지까지 지금 와 있고, 가처분 신청이 지금 계속 delay가 되고 있는데 가처분 신청의 결정이 법원으로부터 또 담당 판사로부터 결정이 지금 지연이 되고 있습니다. 과연 이준석 대표한테는 유리할까? 스님은 유리하다고 보지 않습니다. 지금 현재 <clears throat> 칠월 보름이 지나서 지금 신금운이라 이 사주 자체는 화가 용신이고 토가 이신이고 금은 약신입니다. 수목은 나쁘고 그렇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지금 어, 하반기에 음력 칠월부터 무토가 사십이 일, 병화가 사십이 일, 결국은 구십사 일, 사십이, 사십이, 뭐 팔십사 일, 음력으로 구월 이십사 일, 양력으로 시월 십구 일이구만요. 시월 십구 일까지. 또 길게는, 길게는 음력으로 시월 보름까지, 양력으로는 시월 십오 일까지. 여기까지는 그나마도, 그나마도 이준석 전 대표가 버틸 수 있는 힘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가처분 신청이 어떤 결정을 할런지, 인용을 할런지 기각을 할런지 그것은 판사의 마음에 따라서 결정이 되겠지만은, 일단은 이준석 대표가 그나마도, 전 대표가 그나마도 언론에 대고 얘기할 수 있고 자기 어떤 의견을 피력할 수 있는, 옳았든 그랬든 그 의견이, 어, 그 내용이 옳든 그렇든 간에 언론에 대고 얘기를 하고 많은 사람들이 어떤, 음? 어떤 지지를 이끌어낼 수 있는 시간은 음력 시월 보름까지다. 양력으로 십일월 십오 일까지. 십일월 십오 일이 지나면 일전 영상에도 스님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갑목에 일년운이 갑목에 대운에 을목에 일년운에 갑목에 목이 병인데 목이 관재고, 음력 시월 보름이 지나면 해수, 해수가 들어오면 어떻습니까? 해묘합 사해충, 여기가 정점이다. 이준석의 자멸정치의 한계, 누구를 위하여? 이준석 전 대표가 지금 누구를 위해서 이러고 있는 겁니까? 또 무엇을 얻자고 이러고 있는 겁니까?
좀 아신 분이 있으면 말씀 좀 해주십시오. 스님도 굉장히 답답해서 물어보는 겁니다. 무엇을 얻자고입니까? 음. 정말 당대표가 선출이 됐을 때 국민들은 또는 지지하는 이준석 전 대표를 지지하는 사람들은 야, 참신하다, 신선하다, 뭔가는 지금 대한민국 정치사에 획기적인 바람이 불고 있다, 그런 느낌을 많이 받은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시간이 갈수록 날이 갈수록 지금까지 당대표가 되고 나서 현재 이 시간까지 정말로 당을 위해서 새로운, 새롭게 출범하는 이 정부를 위해서, 대통령을 위해서, 국민들을 위해서 정말로 열심히 이런 일을 해온, 충실하게 당대표로서 직무를 수행해온 그런 사람 같으면 그러고 있는 과정에 막말로 윤핵관이라고 지칭하는 사람들이 계속 압력을 가하고 정말 응? 당대표로서의 어떤 소임을 갖다가 어? 충실히 이행하지 못하게끔 자꾸 이렇게 총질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국민들은 벌써 아, 맞다, 이준석 전 대표의 모든 것이 맞다, 이건 너무한다, 윤핵관들이 너무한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겠지만 전혀 그것이 아니거든요. 네. 그래서 이건 스님은 자, 자멸의 정치 스스로 자기 자신을 갖다가 파멸의 길로 만드는, 자기 자신 스스로가 음? 파멸의 길로 가고 있는 그런 정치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뭐 하나 제대로 당을 위해서, 윤석열 정부를 위해서, 윤석열 대통령을 위해서, 크게는 국민들을 위해서 뭐 하나, 응? 여당으로서, 여당 대표로서 뚜렷하게 변변찮게 해놓은 것도 없으면서 무엇을 위해서 이러고 있는지, 무엇을 얻자고 이러고 있는지, 누구를 위해서 이러고 있는지 정말 국민들은 답답합니다. 그렇게 생각 안 하십니까? 네. 그러니까 결국은 그 우아한 자태를 뽐내고 있는 한 마리의 학인 줄 알았는데 그 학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사실은 알고 보니까 밀가루 묻힌 까마귀였다. 그걸 본인 스스로가 지금 온 언론을 두고 다 발설을 하고 있는 거예요. 결국은 이게 양두구육이 아니냐. 어? 우아한 자태를 뽐내고 있는 학 한 마리는 양으로 보면 밀가루 묻힌 까마귀는 결국은 개고기였다. 이준석 전 대표의 정치는 개고기 정치였다. 또 두 번이나 당무 이탈을, 당무를 거부하고 이탈을 했을 때 가서 끌어안은 사람이 누굽니까? 당 대표직을 유지하게끔 만들어준 사람은 누굽니까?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그런 사람을 갖다가 배신을 하고 소환을 해서 다이다이 어, 자기의 어떤 위치를 갖다가 어, 이렇게 대통령하고 같은 어떤 레벨을 갖다가 놓고 이 얘기를 한다는 것이 바로 배은망덕 아니냐. 배은망덕도 분수가 있는 겁니다. 이건 너무 나가도 너무 나간 거죠. 결국은 자기한테는 파멸밖에는 없다. 왜? 순리를 역행했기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보통 통상적으로 일상생활에서도 지인, 아는 사람이나 아니면 또 친한 사람이나 아니면 그 측근에서 혹시라도 어떤 가게를 영업을 하기 위해서 가게를 아마 오픈을 했다고 생각을 합시다. 그럼 그 가게에다가 신경도 써주고 관심도 가져주고 또 물건 하나 살 것이 있더라도 거기 가서 사주고 이런 것이 당연한 거 아니에요? 응? 그런데 그거하고는 전혀 안 한 곳이 없어. 응? 그 가게를 망하게. 아, 그게 뭐 하려고 그, 그 자리를 고수를 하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누구를 위해서 지금 이러고 있는지 또 무엇을 어쩌고 이러고 있는지 도무지 알 수가 없어요. 음. 스님이 제안 하나 할게요. 이준석 전 대표하고 지금 현재 이준석 전 대표의 모든 행위는 정말로 있어서는 안 될 선 넘은 그런 행위다라고 이 얘기를 하고 있는 장예찬 씨, 응? 뭐 청년 뭐라 하죠? 응? 이사장, 뭐 청년 뭐 이사장이라고 하구만. 어? 둘이 언론에 나와서 끝장 토론을 한번 해봤으면 하는 것을 제안을 합니다. 스님이 한번 해보세요. 도대체 당신 이준석 전 대표 당신이 원하는 게 뭐고 바라는 게 뭐고 뭐 때문에 이러고 지금 음? 이 정부를 흔들고 대통령을 흔들고 이러고 있는지, 국민들을 속이고. 결국은 학인 줄 알았더니 밀가루 붙인 까마귀다. 곧 그 얘기는 뭐예요? 국민도 속고 스님도 속고 대통령도 속고 이 정부도 속았다는 얘기입니다. 당도 속았고 다 돌려드리겠습니다. 자신을 모르는 거예요. 그런데 막시무스 십일월 달에 되면은 외로운 검투사가 칼을 맞을 것이다.
십일월, 마의 십일월 십오일이 지나면 스님이 볼 때도 아, 이 양반 이 inspiration이 뭐 가관입니다. 진짜 가관이 아닙니다. 어, 아주 그 좋은 머리로, 그 명석한 두뇌로 정말로 국민을 위해서, 당을 위해서, 자신을 위해서, 윤석열 정부를 위해서, 윤석열 대통령을 위해서 쏟아낸다면은 정말 앞으로 차기에 정말 이렇게 쌓아가면은, 음? 또 대한민국에 하나밖에 없는 그 자리를 호수로 할 수도 있, 있을 텐데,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그 자기 스스로가 자기를 망치고 있는 거예요. 뭘까요? 도대체 국민들은, 도대체 국민의힘에서는, 도대체 윤석열 정부에서는, 도대체 윤석열 대통령 이해를 못하겠다는 게. 그러니까 본인이 당대표가 되고 나서 지금까지 정말 당을 위해서, 윤석열 정부를 위해서, 윤석열 대통령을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 뭔가 열심히 혼신의 힘을 다해 쏟아서 정치를 해온 사람 같으면 국민들이 먼저 알겠죠. 맞다. 왜 저렇게 잘하고 있는 이준석 전 대표를 갖다가 어? 그 윤핵관이라고 하는 음? 일부 정치인들이 권력을 가지고 음? 이렇게 잘하고 있는 사람을 갖다가 압박을 하느냐, 당신들이 나쁘다라고 이미 많은 국민들이 또 많은 분들이 얘기를 했을 거예요. 그러나 하도 하도 생각을 해봐도 이건 아니다. 당신이 막말로 당을 위해서 한 게 뭐 있냐. 당 대표라는 타이틀만 딱 걸어놓고 결국은 현재 여당이면서 야당이 되어 있는 여당 속의 야당입니다. 이렇게 해서는 안 되죠. 그냥 이 정부가 뭔가 또 대통령이 뭔가 잘못한 거 있는, 잘못한 것이 있거나 국민들이 바람에 어떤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그것을 갖다가 이 얘기를 하는 거 좋습니다. 그렇게 하지 마라. 어? 내가 비록 당 대표지만 지금 이 정부가 윤석열 정부 이것은 아니다. 이렇게 꼬집은 거 좋아요. 이거 어떤 목적이 없어요. 그냥 윤핵관들이 나를 죽이려고 한다. 나 좀 살, 나는 살고 싶다. 어? 그럼 누구를 위해서 이런, 이런 지금 무모한 싸움을 하고 있는지. 또 이준석 전 대표는 무엇을 어쩌고 이러고 있는지 도대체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준석 전 대표하고 장예찬 씨하고 둘이 한번, 한번 다이다이 한번 끝장 토론을 한번 제의를 하고 싶다니까요. 한번 해보세요. 누가 과연 옳은지, 누가 지금 현재 국민들이 바라는 그런 사람인지, 그런 정치로 가고 있는지, 그러니까 그거 한번 제의하고 싶어요. 그러면 거기서 서로 토론을 하다 보면 뭔가의 답이 나올 거예요. 아, 이준석의 속내가 뭐냐? 음?
정말 국민들은 피곤합니다. 젊은 정치인 한 사람, 응? 학인 줄 알았는데 밀가루 묻히는 까마귀가 과연, 응? 그럼 국민은 속지 않았을 것입니까? 국민의힘 당도 속았고 윤석열 정부도 속았고 윤석열 대통령도 속았고 나아가서 국민도 속았다는 얘기입니다. 말과 행동이 겉과 속이 다른, 뭐 민주당에서 얘기하는 수박이라고 그러죠. 겉과 속이 달라. 어. 말은 여당 대표요. 실제 하는 모든 행위는 수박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게 생각 안 됩니까? 아, 한 지붕 두 가족 같이 말과 행동이 전혀 다르다. 그리고 스님이 제일 안타깝게 생각한 것은 누구를 위해서 뭘 얻자고. 누구를 위해서. 결국은 뭐예요? 이준석 전 대표 자신을 위해서 아닙니까? 그럼 뭘 얻자고 그럽니까? 그것 좀 얘기 좀 해보세요. 언론에 가서 계속 뭐라고 앵무새가 돼갖고 그냥 떠벌떠벌 하지 마시고, 어? 내가 바라는 게 뭐다? 나의 정치의 목적은 뭐고, 나의 인생관은 뭐고, 세계관은 뭐다? 그 얘기 좀 해보세요. 나는 너무나 당을 위해서, 윤석열 정부를 위해서, 대통령을 위해서 정말로 혼신의 힘을 다했다. 그런데 윤핵관들이 막말로 권력을 잡으니까 나를 이렇게 억압을 하고 압박을 하고, 응? 나의 모든 것을 구속을 시킨다. 그러니 나는 억울해서 못 살겠다. 그러니까 결국은 투항을 할 수밖에 없다. 응? 외로운 검투사와 같은 막시미스와 같은, 응? 막시무스와 같은 그런 사람이 될 수밖에 없었다라고 얘기를 해보세요. 국민들의 반응이 어쩐가 한번 보시게요. 정말로 외로운 검투사냐? 절대 권력자 누굽니까? 김정은이 아니에요. 절대 권력자. 또 뭐 신군부? 팔십 년대 전두환 정권 신군부, 거기를 갖다 빗대가지고 지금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정부를 갖다 흔들고 있는 이런 막장 정치, 이것은 한국 정치사에서 사라져야 됩니다. 없어져야 돼요. 어. 또 거기에 동조하는 일부 정치인들, 응? 지도부, 이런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뭐 누구라고 뭐 스님이 거론할 필요도 없는 거고 다 언론을 통해서 알고 계시니까 말씀은 안 드리겠습니다만, 정당한 일에, 정당한 일에 부당한 어떤 억울함을 당했을 때는 얼마나 좋습니다. 과연 그 사람이 정당한 일을 했냐라는 얘기죠. 응? 정당한 일을 하고 있는데, 옳은 일을 하고 있고 바른 길을 가고 있는데 정말로 어떤, 응? 정치적인 힘을 가지고 압박을 한다는 것, 이건 안 되죠. 이건 전혀 안 됩니다. 그래서 무모한, 무모한 정치, 무모한 싸움을 하고 있는 이준석 전 대표 그만할 때도 됐습니다만은 말린다고 들을 상황이 지금 아닙니다. 아. 건너서는 안 될 강을 훨씬 많이 건너, 이제 돌아오지 못할 강을 갖다가 너무 멀리 왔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이제 본인이 책임을 져야 됩니다. 본인이 죽든 살든, 음, 성공을 하든 실패를 하든, 반정부 쿠데타와 뭐가 다릅니까? 어? 반정부 쿠데타와 뭐가 다른, 다르냐고요. 옛날에, 옛날 같으면 역모예요, 역모. 왕을 갖다 흔드는 역모. 뭐 어떻게 됩니까? 부족을 멸하는 거예요. 참 무시무시합니다. 어, 살이 떨리는 얘기입니다. 이런 걸 보니, 아니, 참으로 이상한 게 십일월 달을 운운한다는 게 이준석 전 대표 말, 그 말 속에 십일월 달에 그냥 스님이 얘기한 거고, 아, 맞다. 당신이 당신 자신을 너무 잘 아는구나. 아, 그런데 그걸 알면서 왜 이러고 있니? 왜 이러고 있어? 제발. 응? 또 항간에는 그렇습니다. 어? 대표를 사퇴를 하면 뭐 사법 리스크에서 뭐 벗어나게 해주겠다, 뭐 특사로 뭐 여러 군데를 갔다가 뭐 어? 다녀오게끔 한들겠다, 뭐 어떤 폐가를 주겠다, 뭐 이렇게들 이 얘기를 한다고 얘기하는데 그것은 듣는 사람에 따라서 해석하기에 따라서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이준석 전 대표가 하도 하도 지금 하는 짓거리가 참 아니다라는 어떤 국민의 공감대가 있다고 하면 잘 아는 사람, 아는 사람을 통해서 또 뭐 윤핵관이라고 지칭하는 사람들이 좀 이렇게 하면 안 되겠냐, 그만 멈추고, 그러다 보면 내가, 내가 들어서라, 들어서서라도 저쪽에, 어? 윤석열 정부의 어떤 측근의 이 얘기를 해서라도 사법 리스크도 조금, 응? 어떤 유가 무가 있는 둥 마는 둥, 응? 이렇게 또 너의 어떤 그 탈출구, 응? 탈출구를 갖다가 마련을 해주겠다. 어쩌냐, 이 정도 선에서 멈추면 어쩌겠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왜 얘기를 못합니까? 응? 하는 것이 너무 이준석 전 대표가 지금 하고 있는 모든 것은 죽을 짓만 하고 있는데 그러지 말고 살 길을 한번 찾아봐라라고 서포트를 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것은 지금 그것을 완전히 언론에다 대고 풀라고 얘기해요. 나를 이렇게 회유를 한다.
사람 듣기에 따라서 다릅니다. 스님이 해석할 때는 누군가 그럴 수 있다고 봐요. 하도 하도 말려도 말려도 안 되고 모든 사람들이 생각할 때 죽을 길만 가고 있는 것 같으니까 그러지 말고 조언을 하는 거예요. 어시스트를 하는 거죠. 응? 그걸 갖다가 완전히 그냥 까발려갖고 또, 응? 이렇게 회의를 했다. 이준석 전 대표가 잘한 게 뭐예요? 잘한 것 좀 얘기해 보세요. 나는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정말 윤석열 정부나 윤석열 대통령 국민들을 위해서 이렇게 당 대표로서 했는데 윤핵관들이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꼼꼼히 다 어, 한 가지 한 가지 나열을 해서 두리뭉실해갖고 어쩌고 저쩌고 이러요 저러요 어? 나를 그냥 죽이려고 하여 이러지 말고. 응? 그러니까 스님이 제안한 거예요. 장예찬 씨하고 이준석 씨하고 같이 한번 끝장 토론을 해보라고. 젊은 정치인들이니까. 응? 그럼 뭔가 답이 나올 거 아니에요. 과연 이준석 대표가 누구를 위해서 이러고 있는지, 무엇을 어쩌고 이러고 있는지 이 답은 나올 것 같아요. 최소한. 그 끝장 토론을 한번 해보세요. 국민들 좀 속이 좀 시원하게. 어. 뭐 사법 리스크 이런 거 다 떠나서, 뭐 또 윤리위원회 이런 거 떠나서, 윤리위원회도 지금 결정 내린 것보다는 음력으로 팔월 달에 추석 안에 결정 내린 것이 오히려 더 좋습니다. 그러니까 추석 지나고 왔다 갔다 할 때 이, 삼 일 사이에, 응? 추석 전후 이, 삼 일 사이에 결정이 많이 난다고 하면, 스님 일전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가처분 신청은 기각이 되는 쪽으로 흐르기가 더 유리해졌고, 그러나 이준석 전 대표가 얘기하는 그 부분도 일부는, 일부는 음, 이유가 있다라고 아마 생각할 수도 있다고 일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마 그런 판결이 나오지 않을까 싶고, 여러분들이 지금 궁금하고 있는 이준석 대표의 전 대표의 참여정치의 한계가 어디냐? 음력 시월 보름 지나고 양력으로 십일월 십오일 이후가 될 것이다 라고 스님은 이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